별표 사에 대한 규정은 무조건 나와요, 시험에. 어떻게 나오느냐? 건물 규모를 주고 거기에서 해당되는 소방시설의 종류를 쓰시오 한다든가, 아니면 노골적으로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해야 될 대상을 쓰시오 한다든가, 어떤 식으로 나오든 무조건 나오는데, 요즘 트렌드는 뭐냐? 그때가 이십일 회였죠. 간이스프링클러 설비 설치 대상물 다 쓰라고 나왔었던 게. 그럼 그렇게 나오면 설계 및 시공 합격자가 열 명도 안 나와요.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올해 내년에는 인원을 만약에 많이 뽑는다면 마지막이잖아요. 그래서 설계가 그렇게까지 어렵게 나왔겠는가? 그러지 않을 거라고 봐요. 왜? 지금까지 계속 설계 때문에 골탕 먹었는데 또 설계를 어렵게 낸다면 소방 공무원들은 죽으라는 소리잖아요. 그래서 설계 및 시공이 그렇게까지 어렵게 나오지는 않을 거다. 결국은 점검 실무로 난이도 조정을 할 거고, 점검 실무에서는 난이도 조정을 한다면은 형식 승인이나 성능 인증표가 나올 수 있어요. 이번에 기술사에서 나왔죠. 그럼 기술사에서 비쳤던 얘기는 거기서 한두 문제 출제되면 다 아웃이죠. 예전에도 몇 번 나왔었어요. 형식 승인 쓰시오. 이번에는 비상문 자동개폐 장치에 대한 형식 승인 나왔었잖아요. 네, 그런 식으로 이제 재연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조금 이제 바뀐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좀 점검하시는 분들은 거기까지 준비하셔야 될 거고, 설계는 제가 봐서는 기출문제 죽으라고 풀어보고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기출문제에서 나오니까 기출문제 열심히 풀어보시고, 그 다음에 이야기했잖아요. 딱 나올 게 정해져 있어. 소방시설법 별표 사, 그 다음에 기출문제, 그 다음에 뭐예요? 화재안전 기준에서 표에서 이렇게 숫자를 가지고 나오는 그런 화재안전기준 관련 문제, 그 다음에 유도 문제. 그러면 그 정도 아웃라인 갖고 공부한다면은 여러분들 열심히 하면 한 달이면 마스터해요.